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드림캐쳐가 기자님들 앞에 입장해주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 취해주세요. 자, 우리 드림캐쳐의 시그니처 포즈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찍으시는 모든 기자님들께서는 우리 드림캐쳐 꿈만 꾸셨으면 좋겠네요. 자, 삼 초 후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오른쪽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자, 계속 포토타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왼쪽으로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번째 단체 포즈, 네, I love you. 멤버들도 최대한 환하게 다양한 표정으로 함께 포토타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포토타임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포즈는 어떤 게 될까요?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우리 드림캐쳐가 표현하는 하트 만나보고 계십니다. 아, 오늘로써 우리 드림캐쳐가 데뷔하신 지 이천삼백이십삼 일이 되시는 날인데요. 이렇게 뜻깊은 날 함께 해주신 우리 기자님과 함께 포토타임 이어가 보겠습니다. 와, 수아 씨 텐션 좋은데요? 자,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곰돌이 다미입니다.
네. 자, 앞쪽 그리고 오른쪽 왼쪽 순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미 씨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멤버입니다. 자, 이번 타이틀곡에서도 다미 씨의 랩 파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하는데요. 잠시 후 타이틀곡 무대에서 다미 씨의 랩 파트 주의 깊게 한 번씩 들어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왼쪽으로도 삼 초 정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늘 아, 머리 컬러 너무 멋지네요. 다미 씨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가연입니다.
자, 드림캐쳐의 사랑스러운 막내죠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팀에선 막내지만 랩과 보컬 실력만큼은 언니들에게 결코 뒤처지지 않는 실력파 멤버인데요. 자, 가연 씨, 내가 드림캐쳐의 귀염둥이 막내다라는 거를 마음껏 오늘 뿜뿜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가연 씨의 포토타임. 자, 마지막 왼쪽으로도 한번 네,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포즈 삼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러블리한 가연 씨의 예쁜 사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강아지 유연입니다.
네, 매력적인 우리 유현 씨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드림캐쳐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유현 씨입니다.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이신데요. 자, 최근엔 데뷔 후에 처음 자른 단발머리 모습이 너무 예뻐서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많은 여성들에게 단발병을 앓게 한 주인공입니다. 우리 유현 씨의 포토타임 만나보고 계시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왼쪽 삼 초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우리 유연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해맑은 토끼 지유입니다.
환영합니다. 취해주세요. 드림캐쳐의 든든한 리더 지유 씨입니다. 으로 팀을 이끌면서 더 좋은 무대를 위해 항상 노력하는 멤버인데요. 자, 웃을 때 미소가 예뻐서 팬들에게 햇살 미소라는 별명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자, 지유 씨, 지유 씨의 트레이드, 트레이드 마크인 예쁜 미소 마음껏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왼쪽 포토타임 삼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우리 지유 씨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아, 늑대 보컬 <laughs> 시연입니다. 예.
네. 드림캐쳐의 메인 보컬 시연 씨입니다. 메인 보컬답게 고음 신만의 음색으로 멋지게 소화하는 멤버인데요. 드림캐쳐 노래뿐 아니라 다수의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면서 그 실력을 입증하고 있죠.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까지 겸비한 찐 of 찐 최강 메인 보컬입니다. 한번 들으면 탈출구 없는 우리 시연 씨의 보컬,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빠지실 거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감 있는 포즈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삼 초 더 가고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멋진 매력의 우리 시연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네, 취해주세요. 자, 드림캐쳐의 유일한 외국인 멤버죠. 우리 한동 씨입니다. 어, 이제는 유의 컨셉과 스타일을 찰떡같이 잘 소화할 뿐만 아니라 부드럽고 매력적인 음색으로 드림캐쳐 곡의 분위기를 더해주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는 외국어 라디오 채널에서 디제이를 맡아서 어, 케이팝을 소개하면서 진행 실력까지 입증해주고 계시는데요. 자, 다재다능한 우리 한동 씨의 매력 오늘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지니까요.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바라봐 주시고 포토타임 삼 초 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한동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여왕 수아입니다.
자, 마지막 멤버 우리 수아 씨입니다. 어, 드림도 유연한 춤선으로 드림캐쳐 퍼포먼스에서 큰 존재감을 드러내는 멤버입니다. 자, 게다가 직접 안무까지 창작한다고 하죠. 주요 포지션은 메인 댄서이지만 어, 보컬로서 실력도 굉장히 <laughs> 탄탄한 멤버인데요. 자, 이번 앨범에서도 수아 씨의 실력을 <laughs> 제대로 보여준다고 하니 많은 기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씨 오늘 텐션 너무 좋아서 어, 지난번에 저희 굉장히 그 시구하시는 모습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자님들께 시구하는 표정으로 한번 포즈 부탁드릴까요? 자, 우리 기자님들 수아 씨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가요계의 스트라이크를 꽂아주시겠습니다. 우리 수아 씨. 아, 좋습니다. 감사. 어, 네, 고맙습니다. 자, 소토라이크. 자, 마지막 멤버 우리 수아 씨의 포토타임까지 함께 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둘, 셋.
내 꿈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